2026년형 기아 KX7은 한층 진화한 대형 SUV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외관부터 주행 성능, 최신 기술과 안전까지 꼼꼼히 살펴보며 여러분께 생생한 시승 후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KX7은 강인한 SUV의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디테일이 더해져 한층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face 그릴이 대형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매트릭스 LED 헤드램프가 더해져 날카롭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완성합니다. 측면은 길고 넓은 차체 비율 덕분에 존재감이 확실하며 20인치 대형 휠과 크롬 라인이 프리미엄 SUV다운 포스를 전달합니다. 후면부는 간결하지만 와이드하게 뻗은 tail lamp 디자인이 안정감과 동시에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대형 SUV다운 공간감이 확연히 느껴집니다. 세열 구조로 최대 7인승을 지원하며 고급 가죽 시트와 wood grain 인테리어가 탑승자에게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2열 독립 시트 옵션은 장거리 여행에서 편안함을 배가시켜주죠. 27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가 연결된 대시보드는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선사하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덕분에 조작도 편리합니다. 주행 성능은 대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놀랍도록 부드럽습니다. 2.5리터 터보 가솔린과 3.5리터 V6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제공되며 모든 powertrain이 매끄러운 가속과 정숙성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은 도심은 물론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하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덕분에 승차감과 민첩성이 균형을 이룹니다. 기술과 기능에서도 기아는 한 단계 진화했습니다. 무선 OTA 업데이트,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5G 기반 인포테인먼트, 그리고 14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탑승자 모두가 즐거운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원격 제어와 음성인식 기능은 물론 운전자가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반자율 주행 기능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안전사양은 기아가 자랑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회피 보조 등 최신 ADAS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10개의 에어백과 고강성 차체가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특히 야간 보행자 감지 기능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새 세대는 장거리 운전에 큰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2026 KX7은 넓은 공간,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까지 모두 갖춘 대형 SUV입니다. 장점은 세련된 외관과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우수한 안전 기능이고 아쉬운 점은 큰 차체로 인해 도심 주차가 불편할 수 있다는 점과 가격대가 다소 높다는 점입니다. 오늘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놓치지 마세요.